지금 출근했는데 아주 당황스럽네요. <laughs> 가게 앞에 <laughs> 지하철 공사 중이에요. 오늘은 문 열어놓고 장사하고 있네요. 안녕하세요. 진한 아이스 아메리카노 라지 샷 하나만 뽑아볼래?
아, 사장님 지금 그 옷감자 라떼랑 그 뱅쇼 종류 지금 안 되고요.
히비스커스도 안 돼요? 왜 안 돼요?
네, 지금 베이스가 떨어졌어요.
베이스가? 왜요?
네, 피해 나가가지고.
어제?
네, 한 번에 막 4개씩 이렇게 나가가지고.
아, 베이스가 많이 나갔구나.
네, 떨어졌고 그리고 고구마 라떼가 지금.
근데 어차피 윈터 시즌 건 다 빼버려야 돼요.
네, 이게 다 빼는 거라.
아, 더워라.
Girl, you got it going on, I'll be there in a heartbeat. Tell me your favorite song, I'll put it on repeat. I could wait for you forever.
반갑습니다. 파스쿠찌입니다.
네, 좋습니다.
이거 아직 안 오셨나요?
네.
저희 이번에 딸기보틀 나왔대요. 이거 엄청 빨리 사전 예약했었는데 엄청 빨리 끝났다고 끝났어요. <laughs> 이게 보니까 안에 딸기 음료 담겨있으면 엄청 예쁘더라고요. 다음에 이거 라떼 담아서 한번 마셔보겠습니다.
그래서 보여드리고 싶은 거 있는데 이거 만들었거든요. 카드. 약간 배달의 민족이나 배달 어플에서 주문하실 때 같이 보내드리려고 이제 리뷰를 써달라는 말과 함께 생각보다 이제 저희가 서비스를 많이 챙겨드리려고 노력하는데 리뷰 수가 좀 적어서 그런 걸 만들었어요. LatteYang이라서 양 캐릭터예요. 근데 강아지 같지 않나요? 그래서 이렇게 시간이 날 때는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려서 이제 메뉴명과 함께 나갑니다. 주문 많이 해주세요.
어,
어떠세요? 맛이? <laughs> 네.
지금 찍고 있나요? 일단 이뻐서 시각적인 게 중요하잖아요.
네. 아, 이쁜 거 말고 맛이 어떠냐고요?
네, 이쁘니까 <laughs> 네, 맛이요? 아, 맛은 맛있어요. 네, 완전 애기들도 이제 아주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어요.
먹을 수 있어요? <laughs> 너무 홍보 멘트.
네,
<laughs> 네.
네, 뭐 이거 뒷광고 같은데.
예, 그만할까요?
네, 그만해주세요.